맞아, 역시 추석이었지요. 추석은 뭐 하는 날이에요, 그런데? 일하, 어? 일하러 가, 일하러 가는 날이에요? 엄마 일하러 갔어요? <laughs> 추석은 우리나라, 우리나라에서 큰 명절이에요. 그날은요, 가족끼리 같이 멀리 떨어져 살던 가족들이 같이 모이고, 어, 그 가족들이 또, 어, 자기들의 조상을 또 생각하고, 그 또 조상들을, 조상들께 또 제사 드리고 이러는 날이에요. 사실은 우상을 섬기는 날이에요. 어, 추석은 우상을 섬기는 날이에요. 하지만 복음 가진 우리에게는요, 그날도 하나님께서 복 주신 날이에요. 그래서 그날 우리는요, 어, 우상에게 절하지 않고 또 돌아가신 분, 그분들에게 제사를 지내지 않고, 어, 또 흩어져 있던 가족끼리 같이 모여서 만나서 또 근황을 어떻게 지냈니 한번 이야기도 나누고, 어, 또 가족을 또 사랑하는 마음을 또 그날 또 느끼고 이렇게 챙기는 날이죠. 어, 전도사님도 이번에 이제 작년에 전도사님 아빠 돌아가시고 나서 이번에는 부산에서 추석을 안 세고 거제도로 갔어요. 그 거제도에 언니하고 조카들이 있어서 이번에는 엄마랑 전도사님이랑 거제도에 갔거든요. 거제도에 가서 맨날 추석 때마다 그 꼬치 이렇게 막 꽂고 전 부치고 맨날 나물 무쳐가지고 한 하루 꼬박을 음식에서요 힘들어가지고 맨날 이렇게 누워있고 조카들하고 언니들 오면 그거 먹고 맨날 그랬는데 이번에는 그 아무것도 안 하고 거제도로 가서 신나, 신나게 놀았어요. 뭐 첫째 날은 거제도에 있는 어, 어디 갔었지? 기억이 안 난다. <laughs> 사실 별로, 아, 거제, 거제도에 있는 케이블카 타러 갔어요. <laughs> 케이블카 타러 가고 둘째 날은 또 해금강 갔는데 김봉선 권사님 만났어요, 거기서. <laughs> 거기서 김우신 권사님도 만났어요. 어, 만나서 또 만남의 축복도 주셨어요. 무슨 말을 하고 싶은 거냐면, 어, 가서 오랜만에 또 조카들도 보고 했는데, 어, 사실은 우리, 저희 가족은 모여서 그렇게 별다른 말을 크게 많이 안 해도 서로 알아요. 사랑한다는 걸. 서로 내 마음에 예수 그리스도 계시기 때문에 사실은 다툼이 없어요. 예전에는 사실 많았었거든요. 만나면 네가 잘했니, 내가 잘했니. 그리고 전도사님 예전에 말했잖아요. 언니가 그렇게 좋지 않았었다고. 그래서 언니에 대한 상처가 많았다고. 그래서 보는 것도 사실 껄끄러웠는데 지금은 안 그래요. 이번에도 올라갔을 때 사실은 서로 말하지 않아도 아는 거죠. 왜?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 계시기 때문에. 말은 많이 하지 않고 표현은 많이 하지 않아도 그 사랑이 많이 느껴졌어요. 그래서 너무 감사했어요. 그 감사하고 또 이제 금요 철야가 있어서 빨리 내려왔거든요. <laughs> 내려왔는데, 아, 내 안에 예수님 계시지. 내가 하나님 자녀지. 진짜 믿어지고 또 감사했던 게, 전도사님 옆집에 핵인싸가 살아요. 인싸 알아요? 우리 Remnant? 인기 엄청 많은 할머니 할아버지가 살아요. 전도사님 바로 옆집에 살아요. 그 집은요, 손님이 안 끊겨요. 삼백육십오 일 매일매일 손님이 와요. 그렇게 많이 와요. 그래서 여름에 더워서 우리 Remnant들 더우면 문 열어놓죠. 현관문 열어놓고 모기 들어오지 말라고 이렇게 모기장 쳐놓잖아요. 열어, 딱 열어놓고 모기장 쳐놓으면요, 너무 시끄러워요. 사람들이 엄청 많이 오거든요. 그리고 주말 특히 토요일 되면요, 아침부터 사람들이 몰려와서 뭐 하냐면요, 고스톱 쳐요. 명절도 아닌데 이, 이 그림 맞추는 거 있어요. 밤 열한 시, 열두 시까지. 근데 전도사님 자야 되잖아요. 주일에 예배드리러 가야 되는데. 그래서 창문을 못 열어요. 너무 시끄러워서. 그만큼 사람들이 많이 오고 화기애애해요. 근데 한, 한 번씩 보면요, 부, 좀 부러워요. 아, 사람들 진짜 사, 인간관계 좋고, 아, 너무 사람도 많이 알고 손님이 끊이지 않는 저 집이 한 번씩 가끔씩 너무 부럽더라고요. 그런데 어제 오후에 좀 큰 소리가 나길래 문을 열었어요. 문 열고 궁금하잖아요. 큰 소리 나면. 그래서 창문을 열었는데 옆집에서 싸우는 소리인 거예요. 가만히 들어보니까 큰 오빠가 뭘 잘했다고 이때까지 엄마를 모신 건 난데, 어, 큰 오빠가 나한테 해준 게 뭐야 도대체. 그거부터 시작해서 옆에 있던 작은 오빠가 말리고 작은 오빠는 손 나라면서 작은 오빠가 도대체 뭐 해줬냐고 싸움이 난 거예요. 옆집에서. 그렇게 화기애애하고 손님이 끊이질 않고 즐거워 보이던 그 할, 그 부부집에서 큰 오빠가 뭐 잘했니? 작은 오빠가 잘했니? 나한테 해준 게 뭐 있니? 엄마는 내가 모셨는데 왜 지금 와서 이러니? 저러니? 난리, 뭐 던지는 소리도 나고. 그래서 문을 닫으려고 하니까 전도사님 엄마가 놔두래요. 궁금하다고. <laughs> 그래서 더 들었어요. 어, 더 들으니까 핵심은 그거였어요. 아무리 사람이 인간관계가 좋고 많아도 하, 진짜 추석 때 그 사단의 공격은 하나님 자녀가 아니면 아무도 막을 수 없구나. 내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피가 아니면 절대 그걸 끊을 수 없구나. 그 추석 때 그 집 앞에는요, 신문지 깔아놓고 음식 앞에 갖다 놓거든요. 그 제사 지내고 앞에 뭐 귀신들 와서 먹고 가라고 놔두는 거겠죠. 그런 집에서 싸움이 끊이질 않더라고요. 왜냐하면 이때까지 있었던 섭섭함이 아까 목사님 일 부 때도 말씀하셨는데 술을 한 잔 먹으니까 다 이야기하고 막 사람에 대한 섭섭함이 다 이야기하게 되는 거예요. 근데 그게 왜냐하면 나 중심이라서 그래요. 사람은 내 생각밖에 할 수 없는 사, 없게 태어났어요.
원래 내가 중요하니까 내 거 안 뺏기려고 내가 조금 더 차지하기 위해서 사람은 나를 보호하기 위해서 다른 사람을 헐뜯고 나를 지키기 위해서 다른 사람이 다쳐도 상관 안 하는 그게 사람이에요. 어제 옆집을 보면서 아, 진짜 내가 구원받고 하나님 자녀 됐다라는 게 다시 한번 감사드렸어요. 아, 그래서 세상의 그 어떤 것으로도 금은보화로도 바꿀 수 없는 이 하나님 자녀된 신분 권세. 세상에 우리 그거 있지요. 돈으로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알아요? 돈으로도 절대 살 수 없어요. 내 힘으로도 절대 살 수 없어요. 내 능력으로도 절대 안 되는데 오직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믿음으로, 그 구원의 은혜로 나는 하나님 자녀 되고 또 하나님께서 내 안에 계심으로 또 행복한 추석을 보내고 왔어요. 우리 렘넌트들은 어땠나요? 어땠어요? 행복했어요? 재밌었지요? 어, 이렇게 하나님 자녀는 내 안에 그리스도의 십자가 피로 모든 죄를 다 씻어주시고 이미 다 이루신 그 복음이 생명이 내 안에 있기 때문에 나는 사실 흔들려도 괜찮아요. 하나님께서 절대 내 손을 안 놓으세요. 오늘 제목이 사무엘이 찢어진 겉옷자락이에요. 어, 지난주에 분명히 하나님께서 사울을 통해서, 아, 사무엘을 통해서 사울에게 기회를 줬는데도 그 기회를 놓치고 하나님께서 사울을 떠나겠다고 말씀하시는데 사, 사울이 이제는 급하잖아요. 어, 하나님이 나를 떠나면 어떡하지? 그래서 사무엘의 옷자락을 잡아요. 그런데 그 옷자락이 찢어졌어요. 오늘. 오늘 본문에 보면 그 옷자락이 찢어졌어요. 그 말은 이제 찢어졌으니까 잡지 마라 이 말이 아니고 그 찢어짐을 통해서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 기회를 주시는 거예요. 표시를 주시는 거지. 말로 할 수 있어. 나는 이제 너를, 네가 나를 자꾸 버리니까 나도 너를 버릴 수 있어. 하나님이 사울에게 말로 할 수 있어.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왕이 되지 못하게 한다는 딱 단호하게 말할 수 있는데 사무엘의 옷자락을 찢음으로써 표시를 해주신 거예요. 하나님이 신호를 주신 거지. 내가 다시 기회를 주겠다. 다시 돌아와라. 나는 너를 사랑하고 너를 버리지 않겠다. 다시 돌아와라. 예전에 전사님 말했지요. 내가 하나님의 손을 잡는 거라 했어요? 하나님이 나의 손을 잡는 거라고 했어요? 맞아요. 하나님이 나의 손을 잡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의 손을 잡으면요, 내가 힘이 없고 내가 돌아서고 싶을 때 언제든지 놓을 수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나의 손을 잡으시기 때문에 내가 힘이 없어서 놓고 싶어도 놓고 싶어도 놓을 수 없어요. 하나님이 나를 꼭 붙들고 계시거든요. 이것처럼 하나님께서 사울에게도 이렇게 계속 기회를 주시는데도 사울은 오늘 말씀에 보니까 끝까지 그 기회를 놓치고 어, 예배를 드려 사무엘을 데리고 가서 예배를 드리는데 그 예배조차도 자기를 위한 예배. 뭐라고 하냐면 사무엘에게 같이 가자고 해요. 왜? 백성들이 보고 있으니까. 나를 왕으로 세웠으니까 나를 왕으로 세운 걸 다시 보여주라고 백성들 앞에 보여달라고 사무엘을 데리고 가서 예배를 드려요. 사무엘, 사울은 사실 하나님은 믿었지만 내 안에 계신 그 그리스도의 피가 내 안에 생명을 이루시고 그 생명 대신 그리스도께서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고 나에게 날마다 기회를 주신 걸 사울, 사울은 깨닫지 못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기회를 주시고 또 기회를 주셔도 그것을 놓아버린 거지. 하나님 계속 잡고 있는데 계속 놓으려고 놓으려고. 나중에 가면 그래서 사, 사울은 비참하게 죽어요. 왜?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했거든. 청종하지 못했거든. 우리가 안 되는 내 기준 가지고 계속 붙잡고 있으면 안 돼요. 오직 기준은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 믿음으로 주신 말씀을 따라가는 것이 우리의 최고의 축복인 줄 우리 렘넌트들 믿으시기 바랍니다. 어, 사울의 시작은 백성들이 사울을 원했기 때문에 사울이 세워졌어요. 그렇기 때문에 사울은 사실 사람들에게 잘 보이고 싶었어요. 어, 저 사람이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 어, 하성이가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 어, 하성이가 나를 왕으로 세웠으니까 나 잘 보여야 되는데. 하성이 기대에 내가 부, 부응해야 되는데, 미쳐야 되는데. 하지만 그런 시작이었기 때문에 사울은 결코 망할 수밖에 없었어요. 그런데 오직 우리의 기준은 말씀으로 시작돼서 말씀으로 끝나야 돼요. 어, 하나님이 우리를 말씀으로 지으셨고 말씀으로 이끄시고 말씀으로 인도하시고 그 끝도 말씀으로 정확히 성취하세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사람을 보는 것이 아니고 사무엘처럼 끝까지 그 말씀을 따라서 가는 우리 렘넌트들 되기 바랍니다. 오늘 우리 사무엘상 십오 장 삼십삼 절에 보면 사무엘이 사울이 숨겨놨던 아각왕을 어떻게 죽이냐면요. 찍어, 찍어서 쪼개서 죽여요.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사울은, 사울은 영적 싸움에서 승리하지 못한 거예요. 사무엘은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순종하고 영적 싸움에서 끝까지 승리한 거예요. 어, 분명히 아말렉의 모든 것을 진멸하고 다 죽이라고 했는데 아각 왕은 돈이 엄청 많았어요. 그래서 그 아각 왕에게 있는 그 모든 부와 모든 명예와 그것들이 살려놓으면 사울은 사실 나에게 유익이 된다고 생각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사울은 그것을 숨겨놓고 내 여기 안에 숨겨놓고 죽이지 않았어. 근데 사무엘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고 청종했기 때문에 그 불신앙의 씨앗을 여기 숨겨놓는 것이 아니고 끝까지 쫓아가서 영적 싸움에서 승리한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이 아각왕 밑에 있을 수 절대 없어요. 그 위에 있어요. 아무리 하나님께서 사울을 세우셨다고 하더라도 사울은 하나님의 말씀의 그 밑에 있는 사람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걸 보여주고 싶었던 것 같아요. 백성들에게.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세우신 사울 왕이지만, 사울 왕이 숨겨놓은 아각이지만 그 아각 왕조차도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진멸하라고 분명히 하셨고, 사울 왕도 하나님이 말씀으로 세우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뛰어넘을 것은 아무것도 없다라는 것을 백성에게 분명히 보여주고 싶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도 어, 내 안에 혹시 이만큼 숨겨놓은 아각왕 있지요? 내가 이것만 내 호주머니에 이렇게 넣고 있으면 어, 내가 못하는 거 조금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고, 이쪽에 왼쪽 주머니에 이렇게 숨겨놓고 있으면 내가 조금 더 돈이 조금 더 잘, 조금 더 있을 것 같고. 오늘 아침에 전도사님 어떤 청년하고 포럼했는데 그 청년이 자기 아각왕은 돈이라고 하더라고요. 아각왕은 돈이라고 하더라고요. 돈 때문에 아직까지 어, 이 예배의 중요성을 잘 모르겠다 하더라고요. 오늘 근데 일부 예배를 듣고 본인이 입으로 시인하더라고요. 이 돈의 아각왕이 말씀 위에 있지 않고 말씀이 그 아각 위에 있어서 날마다 갈라디아 이 장 이십 절이 되고 싶다고 딱 포럼을 하더라고요. 아, 맞다. 나도 내 안에 아직 아각이 많지. 우리 렘넌트들 있지요. 호주머니 숨겨놓은 거 있지요. 여기 오른쪽 말고 왼쪽에도 숨겨놓은 거 있지요. 그거 이제 지금 이 예배 시간 다 꺼내가지고 하나님 앞에 딱 놓고 사무엘처럼 여호와 앞에서 딱 찔러 쪼개는 시간 되기 바랍니다. 어, 나는 할 수 없어요. 그런데 오직 그리스도, 그 예수의 십자가의 피가 내 안에 생명으로 흐르기 때문에 그 생명 대신 그리스도께서 할 수 있어요. 그래서 갈라디아 이 장 이십 절에 나는 날마다 죽고 그 그리스도께서 날마다 사셔서 이 아각왕이 그 사탄의 망대가 무너지고 날마다 그리스도께서 사시고 하나님의 망대가 세워져서 내가 가는 모든 곳에 어, 하, 나는 정말 그리스도께서 나를 하나님 자녀 삼아주신 거 너무 감사하다. 그리고 내가 가는 모든 현장이 아, 저 친구는 뭔데 저렇게 멋져 보이지? 어, 저 친구는 뭔데 저렇게 반짝반짝 빛나 보이지? 사람들이 알 수 있도록 어, 날마다 전신갑주로 무장해서 아각왕을 이기고 아말렉을 진멸하고 어, 그리스도의 향기가 날마다 내 안에서 샘솟고 그리스도의 피가 날마다 내 안에 생명으로 확인되고 믿어지는 우리 렘넌트들 되기 바랍니다.
어, 우리 다 같이 오늘 조금 어렵더라고요. 그래도 다 같이 한번 암송구절 전도사님이 읽으면 한번 따라 해볼게요. 사무엘상 십오 장 삼십삼 절이에요. 자, 사무엘이 이르되
사무엘이
내 칼이 여인들에게 자식이 없게 한 것 같이
자식이 없게 한 것 같이
여인 중 내 어미에게
어미에게
자식이 없으리라 하고 그가 길갈에서 여호와 앞에서 아각을 찍어 쪼개니라.
길갈에서 여호와 앞에서 아각을 찍어 쪼개니라.
어, 그 사무엘이 아각을 찍어서 쪼개면서 죽이면서 한 말이에요. 네 어미에게서 이제는 자식이 없게 한다. 그럼 아각을 쪼갰기 때문에 이제 그, 그 우상에서 내려오는 흑암과 이제 불신앙과 모든 역사하는 사탄의 그 씨앗이 이제는 완전히 예수 그리스도의 앞에서 찍어 쪼개가지고 찔러 쪼개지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그렇기 때문에 우리 렘넌트들 내 안에 아직 흐르고 아직 남아있는 아각의 그 피, 아각의 그 저주, 그리고 또 시기하고 질투하고 하는 마음 있지요. 그게 오늘 또 하루 종일 하나님의 말씀을 풍성히 들으면서 그 사무엘이 결단하고 여호와 앞에서 아각을 찔러 쪼갠 것처럼 우리 렘넌트들 찔러 쪼개서 내 안에 불신앙의 씨앗이 없도록 우리 렘넌트들 이번 한 주간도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어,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어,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무엘의 찢어진 겉옷자락 말씀을 통해서 어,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고 그 그리스도의 피가 내 안에 생명이 되어 또 나를 나에게 날마다 말씀으로 또 돌이키는 기회를 주시는지 또 오늘 말씀을 통해서 확인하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나는 잘 될 수 없고 내 힘으로는 되진 않지만 어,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께서 아직 내 안에 남아있는 그 아각왕을 찔러 쪼개어 어, 다 이루신 그 십자가의 그 언약의 언약을 믿고 또 누리는 이번 한 주 될 수 있도록 우리 렘넌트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렘넌트들이 가는 모든 현장이 어, 예수 그리스도의 그 빛을 발하고 그 향기를 뿜뿜 뿜어내어 또 하나님의 그 생명을 먼저 누리고 또 전하고 어, 그 생명을 또 확인하고 확신하는 우리 렘넌트들로 이번 한 주간 성령의 인도받는 우리 렘넌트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